세계적인 피트니스 스타 황철순 선수가 대한민국 최고의 보디빌더를 선발하는 미스터 코리아에 출전하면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요, 여러분들? 여러분, 구독하면 근성장, 구독 취소하면 근손실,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입니다. 전 국가대표이자 현역 보디빌더인 변현석입니다. 예전보단 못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대한민국 최고의 보디빌더를 선발하는 대회는 대한체육회 산하 대한보디빌딩협회에서 주최하는 미스터 코리아 선발대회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김준호, 이진호, 강경원, 김명섭, 김성환 등이 영광의 미스터 코리아 출신들입니다. 2021년에 열린 미스터 코리아 선발대회에 황철순 선수가 출전한다면 과연 어떠한 성적을 거둘까요, 여러분들? 황철순 선수가 해외 대회만 뛴 것으로 아시는 분들이 많던데 아닙니다. 황철순 선수도 국내 대회를 뛴 적이 많습니다. 2017년 몬스터짐 클래식에서 김창근 선수에 이기고 우승을 했고 2018년 대구에서 열린 리 클래식에 참가해서도 그랑프리를 차지했습니다. 2021년에 열린 미스터 코리아에 참가를 하게 된다면 체급은 헤비급이 되겠죠. 대보협 선수 중 헤비급에서 황철순 선수와 대등하게 겨룰 수 있는 선수는 서울 소속의 서교 선수입니다. 2020년 미스터 서울 그랑프리를 차지했고 미스터 코리아 헤비급에서도 1위를 차지했을 만큼 대보협 헤비급 미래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최대봉 선수가 은퇴를 선언한 이 시점에 헤비급에서 그를 이길 선수는 없어 보입니다. 서교 선수는 하체가 강점이고 황철순 선수는 상체가 강점인데 작년 코리아에서의 서교 선수는 컨디션이 조금은 좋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컨디션이라면 황철순 선수가 조금은 유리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그러면 헤비급에서 우승을 한 황철순 선수와 그랑프리전에서 미스터 코리아 타이틀을 놓고 경쟁한 선수들을 예상해 보면은 라이트급에선 설기관 선수의 우승을 점쳐봅니다. 작년엔 75kg 웰터급에 출전을 했는데 올해는 70kg 라이트급에 출전한다는 가정하에 전국체전 챔피언 출신인 설기관 선수를 이길 선수는 없어 보입니다. 준규빌더 이준규 선수가 출전을 한다고 해도 아직까지 설기관 선수에게는 조금은 힘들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80kg 라이트 미들급에서는 류제형 선수의 무난한 우승이 예상됩니다. 세계 클래식 보디빌딩 대회 그랑프리전과 전국체전 챔피언 출신인 그를 체급에서 이길 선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80kg의 백재욱 선수가 기량이 급성장했다고 하나 류제형을 이기기엔 아직까지 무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류제형 선수가 코리아 80kg에 출전한다면 류제형 선수의 손쉬운 우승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이너스 90kg 라이트 헤비급에서도 대보협의 자존심 어깨건달 유인성 선수가 손쉽게 우승할 거라 예상합니다. 상체 근육 전체의 발달이 굉장히 좋으며 어깨와 팔 근육만 놓고 평가를 한다면 현역 보디빌더 중 그를 이길 선수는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작년 미스터 코리아 대회에서도 마지막까지 2020년 미스터 코리아 황진욱 선수와 코리아 타이틀을 놓고 경쟁했었습니다.
작년 코리아에서 아쉬웠던 하체 분리도만 잘 보완해 나온다면 올해 열릴 2021년 미스터 코리아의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영순이라고 예상해 봅니다. 설기관, 류제형, 유인성 선수가 황철순 선수와 코리아 그랑프리전에서 맞붙는다면 4명 다 정말 최고의 보디빌더들입니다. 그런 만큼 누가 우승을 해도 이상하지 않겠지만은 류제형 선수와 유인성 선수 또 황철순 선수 이렇게 3명이 탑3에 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경량급 선수들보다는 중량급 선수들의 기량이 현대 보디빌딩에서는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경량급 선수들이 체중이 많이 나가는 중량급 선수들과의 경쟁에서는 불리한 게 사실입니다. 2000년대 들어서서 미스터 코리아 타이틀도 중량급 선수들이 대부분 차지했고 제일 낮은 체급에서 코리아 타이틀을 가져간 체급 선수들이 75kg 웰터급입니다. 김명섭, 남경윤, 윤재군 선수가 75kg 웰터급으로 코리아 타이틀을 차지했고 그 아래 체급에서는 2000년대 들어 코리아 타이틀을 차지한 선수가 없습니다. 영양과 트레이닝이 많이 발전을 하면서 중량급 선수들의 기량이 많이 올라간 게 그 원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황철순 선수가 미스터 코리아에 출전한다면 이란 주제로 영상을 찍어봤는데 영상이 재밌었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운동하시면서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이었습니다.